사이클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통상 1년에 2배씩 성장을 하거든요. 그때부터는 진짜 이 자연 바이럴 루프가 일어나면서 매출이 일어나는 기적이 발생. 여러분들은 지금 스마트 스토어를 하고 싶어요? 스마트 스토어를 잘하고 싶어요? 매출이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상위 노출을 해야 되고, 뭐 어떤 상품을 소싱을 해야 되고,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키워드를 어떻게 찾아서 제목이 어떻게 써야 되고, 후기도 이렇게 잘 깔려 있어야 되니까 어떤 베스트 리뷰어 선정해가지고 상품도 보내야 되고, 프로모션도 해야 되고, SNS 광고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더 잘 나가시는 분들은 영상 광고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런 작업들이 당연히 선행이 돼야 되는 거긴 한데, 이 다음 단계가 되면 어떤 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이렇게 망루 위에 올라가서 일종의 결과물을 보는 건데, 결국에 나도 이 스마트 스토어를 지금 하고 있지만 내가 이 단계를 넘어서면 저 사람처럼 혹은 뭐 또 다른 누군가처럼 나도 저 정도 돼가지고 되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되게 작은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 여기 꺼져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되고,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자, 이러면 진짜 광고가 이거 하나 나갔다라는 게 증명이 되죠. 그리고 총 지출이 이만큼 나갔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여기 10월 1일부터 10월 30일까지입니다. 일부러 매출이 큰 거 가져오진 않았어요. 이거 해놓고 일단 요걸 한번 볼게요. 아까 그 광고가 페이스북 광고가 연결되어 있는 사이트가 여기에요. 자, 볼게요. 원래 평균 매출은 한 170만원 정도가 평균인데 약간 튀었습니다. 요럴 때가 있어요. 150만원 정도 된다라는 증거는 이제 여기 있죠. 한 달치가 최근 30일치는 요렇다라는 거예요. 이 첫 번째가 주문 금액, 두 번째가 실결제 금액, 요 놈이 실 반품 금액. 뭐 이렇게 되면 반품률은 대략 한 2% 정도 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주문은 4,500만원이지만 결제는 4,200만원이다. 320만원치는 바구니에만 넣어놓고 결제 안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장바구니 담아놓은 사람한테 또 어떤 푸시를 하고, 장바구니 담은 사람한테만 저희는 또 어떤 영상으로 장바구니 담았는데 왜 안 사니 하면서 광고를 내보내요. 자, 이걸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제품이 만들어지자마자 내가 광고를 요만큼만 했는데 저게 된 게 아니에요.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상황을 거치고 나면 언젠가 여러분들이 자사몰을 하게 될 건데, 그 제품이 어떤 일종의 브랜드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근데 이제 브랜드란 말을 제가 좀 조심스러운 거는, 브랜딩을 하라, 여러분들한테 브랜드가 돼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 스토어를 가지고 이제 위탁하거나 뭐 한 개 두 개 소싱해서 판매하는 경우에 브랜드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런 괴리나 벽이 느껴질까봐 제가 좀 조심스러운데, 근데 그 표현 단어가 뭐 브랜드밖에 없긴 해요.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여러분들의 어떤 상품, 딱 여러분들의 이름을 붙여서 팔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 조끼를 판다, 뭐 HB 조끼야, 이거는 금방 넘어갈 수가 있겠죠. 고급 브랜드 예를 들어볼까요? 루이비통 저건 못 만들어요. 에르메스 이런 거 못 만들어요. 만들 생각도 없습니다. 아니, 안 돼. 제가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것만 파는 건데, 뭐 이런 건 HB 조끼는 만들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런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가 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려. 이거는 1년 반 걸렸어요. 18개월 정도. 대신 이걸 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네이버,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도 당연히 광고를 했고요. 카페, 블로그, 지식인 마케팅 등 이런 것들을 당연히 처음엔 열심히 깔았죠. 고객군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고객군이 이 제품을 쓰고 나서 이제 일정 부분은 재구매를 하게 되는데, 상품 사이클에 따라서 재구매 기간이 언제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지만 절대적으로 지키고 싶은 건 재구매율 40% 이상이에요. 그리고 매달 신규 고객수 10% 이상이에요. 이거는 어떤 이 사이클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통상 1년에 2배씩 성장을 하거든요. 최하. 뭐 이래서 이걸 예로 들어볼까요? 아, 이것도 너무 커. 너무 큰 브랜드야. 이거 해보세요. 이건 대기업 브랜드가 아니니까. 이런 걸 이제 HB 말랭이라고 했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 처음에 이제 홍보하기 힘들어. 근데 한번 먹어보면 쫀득쫀득하고 설사나는 사람 바로 직방으로 막아주고, 그리고 뭐 감이 몸에 좋대, 간에 또 좋다 그러잖아요. 술 먹는 사람 좋대. 뭐 그렇게 좀 홍보해가지고 팔다 보니까 점차 점차 이제 판매량도 늘어나고, 판매량이 늘어난 상태에서 일정 부분은 재구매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채널을 활용할 수 있는 건 다 활용하면서 초기에는 마진을 많이 남기지 못하고 어떤 달은 손해보는 달도 있을 정도로 열심히 뿌려놓죠.
프로모션도 하고 무료 제공도 하고 체험단도 뿌리고 돈 주고도 올리고.
뭐 이런 작업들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느 정도 이름도 각인되는 전제하에, 그럴 때 이 제품이 필요하면 사람들이 떠오르는 거는 여러분들의 이 제품일 거란 말이죠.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진짜 이 자연 바이럴 루프가 일어나면서 매출이 일어나는 기적이 발생, 기적이 말고 기적귀 말고 진짜 기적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그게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만 SNS 광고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이 SNS 광고에서 두 가지 말씀드리잖아요. 요걸 좀 정리를 하면 요 정도 가지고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물론 이제 더 큰 거 있어요. 더 큰 거 있는데.
구독, 좋아요 누르고 알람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 볼 수 있습니다.